<clears throat> 자, 안녕들 하십니까? 지금은 2019년 8월 30일 오후 4시 5분입니다. 또 오늘이 시작됐네요. 저는 어제 저녁에 잠을 푹 잤습니다. 어떻게 된 판인지 지금까지 잤어요. 되게 많이 잤죠. 굉장히 잤습니다. 어제 새벽에 좀 하고 그 다음에 잠을 많이 잤습니다. 일어나니까 또 기분이 또 너무 좋고 할 일을 생각하니까 또한 흥분되고 기쁨에 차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말들이 많습니다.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고요. 그렇습니다. 그런 것들이 다 맞춰가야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지요. 그건 사실입니다. 그러나 다 맞춰야 그렇게 꿈이 이루어지느냐? 그건 또 아니죠. 다 맞지 않아도 대충 해도 꿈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 그렇지 않을까요? 지금 바깥 세상에는 무엇 때문에 지금 골치 아픕니다. 그것이 옳다 그렇다를 이야기하기 전에 잘못되어도 다 맞추지 않아도 우리의 꿈은 이루어집니다. 아시겠죠?
다 일일이 다 맞춰가지고 꿈을 이룬다는 것은 그거는 너무나 힘든 작업이고 어렵습니다. 그렇게라도 꿈을 이루었으면 좋겠지만 꿈이라는 것이 그렇게 일일이 다 맞춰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. 대충대충 해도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 그래 않고서야 어떻게 꿈이 이루어집니까? 일일이 다 맞춰서 꿈이 어떻게 다 이루어집니까? 그렇지 않아요? 사람인데 다 맞춰서 어떻게 이루어집니까? 이건 맞고 저건 맞고 요건 맞고 대충 이래 맞아가지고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. 그래도 꿈이 이루어집니다, 여러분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전체적으로 의지하게 해가지고 맞춰지냐 그게 아니고 중요한 것들이 딱 맞아져 가지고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. 그러면 되지. 뭐 그렇게 예민하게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. 아시겠죠? 100%가 아니라 한 50%만 되어도 꿈은 이루어진다. 그래 보시면 됩니다. 그렇지 않고서 꿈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? 우리의 앞길이 창창한데 우리는 우리의 앞길을 향해서 나아가면 됩니다.
그 사람의 문제는 그 사람의 문제고, 또 우리의 갈 길은 또 우리의 갈 길입니다. 잘 되면 좋고, 잘 되면 좋고, 앞일을 아니까 한번 예언해봐라, 그렇게 이야기는 하시겠지만 그런 것까지 해서 덧볼 생각 없습니다. 우리는 우리의 일을 충실히 해 나갈 것입니다. 아무래도 열심히 해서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고 그렇게 살고 묵묵히 걸어갈 것입니다. 그런데 뭐 우리한테 돌 던질 게 뭐 있습니까? 우리는 우리의 일을 열심히 하면 되는데 우리가 거기에 휩쓸릴 필요가 어디 있습니까? 왜 그래야 됩니까? 가만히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가 거기에 휩쓸려갖고 욕들을 필요가 어디 있습니까?
우리는 우리의 세계를 향해서 그렇게 나아갑니다. 그리고 필요시에는 또 우리가 그분들에 대해서 좋은 점들을 제시해주고 좋게 되어라고 이야기해주고 그렇게 하는 거죠. 받아들이면 좋고 안 받아들이면 손해보는 거죠, 그분들은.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침묵을 지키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. 왜? 같이 피해볼 일은 없거든요. 피해볼 이유가 없어요. 그냥 잠잠히 있으면 서로 좋아요. 안 그렇겠어요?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잘 되기만을 바라면서 그렇게 전진해 나갑니다. 설법을 마치겠습니다.